와, 여기가 FC 바이에른 뮌헨이구나.
네, 안녕하세요.
아, 감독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아, 예. 와, 김민재다. 와, 이거 진짜 이풋볼 때문에 김민재 선수도 보고 FC 바이에른 뮌헨에서 촬영까지. 아, 감스 인생 폈다. 진짜 대박이야.
아, 감스트님 반갑습니다. 근데 감스트님 이풋볼 잘 아시나?
아이, 그럼요. pay to win인 축구 게임판에 과금류도 거의 하지 않고 라이브 업데이트 기능에 콘솔 그래픽 느낌까지.
살릴 수 있는 게임 별로 없어요. 아, 축구 게임은 이런 인식이 있잖아요. 아니, 축구 게임은 왜 지고 시작한다는 그런 느낌.
아, 책님, 이풋볼 한마디로 정리하면 뭡니까?
그러니까 이풋볼은 정정당당 진짜 축구 게임이다 이런 거죠?
그쵸. 그리고 이풋볼.
저 촬영 좀 들어가 볼게요.
아니, 김민재 선수, 자, 할 말이 있습니다. 할 말. 아유, 바쁘신가 보네.
쉽게 할 수 있는 축구 게임 찾고 있어? 오케이. 누구나 할 수 있고 실제 축구처럼 컨트롤도 편하게 툭툭. 야, 너도 쉽고 재밌게 시작할 수 있어.
쉽고 재밌는 플레이. 정정당당 진짜 축구 이풋볼.
자, 여러분들 오늘 카드 오픈하는 날입니다. 지체하지 않고 바로 가보겠습니다. 가시죠. 오, 김민재! 유럽 최고의 팀 뮌헨의 주전 센터백 김민재 떴습니다, 여러분들. 야, 미쳤습니다, 여러분. 첫 장부터 두 번째 바로 가겠습니다. 오, 또 김민재, 김민재 두 장. 2등이죠, 2등이죠. 좋습니다. 오, 김민재! 자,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김민재 선수 잘하잖아요. <laughs> 자, 네 번째. 야, 씨발, 씨발로. 또 김민재, 보민재, 김민재!
감스트님, 현실 능력보단 현실 능력이지.
현질 없이 실력으로 정정당당 진짜 축구 이풋볼.
오, 김민재! 오, 뭐야? 아니, 이풋볼 실축이랑 완전히 비슷한데? 야, 그래픽 이렇게까지 좋을 수 있나? 아니, 실축 아니야?
플레이도 리얼하게 정정당당 진짜 축구 이풋볼.
오늘의 게임 메뉴는 뭔가요?
이풋볼입니다.
게임 조작이 편하게 기술이 잘 되는지가 중요한 것 같아요. 확실히 even하네요.
조작이 편한 even한 밸런스. 정정당당 진짜 축구 이풋볼.
민재야, 너 광고 모델 됐다며?
민재가 모델이 된 랜덤 게임.
게임 스타트! 이풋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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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풋볼.
김민재가 좋아하는 바로 그 게임. 정정당당 진짜 축구 이풋볼.
확인하고 갈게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뭐 하세요?
이게 우리가 광고하는 이풋볼이에요.
아, 아니, 완전 똑같은데요? 아, 저 실제인 줄 알았어요. 와, 아니, 리플레이 공연 아니에요? 와.
콘솔 느낌 그대로 정정당당 진짜 축구 이풋볼.
지금 바로 다운로드하세요.
코나미.